안녕하세요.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오늘은 로꾸꺼 법칙 책의 재발견 제일 편을 방송하는 날입니다. 제가 어, 정확하게 일 년 육 개월 전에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라는 오프닝 멘트로 제 로꾸꺼 법칙 제일 강을 강의를 시작한 이래 일 년 동안 로꾸꺼 법칙 강의를 하고 올해부터는, 올해부터는 동양고전과 리더십의 만남이라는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거의 육 개월 정도 강의를 방송을 했었습니다. 방송을 했는데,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는 또 다른 영역으로 삶의 재발견이라는 카테고리를 넣어가지고요, 또 지금 몇 편을 방송을 하고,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로꾸꺼 법칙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과정들에 대해서, 과정들에 대해서 끝나고 나면은 참가자들의 어떤 강의 후기, 참가 후기를 또 이렇게 방영을 하고 있습니다. 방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은, 오늘은 이 책의 재발견, 올해부터 강의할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드디어 오늘 제일 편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 로꾸꺼 법칙에서 동양고전과 리더십의 만남, 삶의 재발견, 그리고 로꾸꺼 센터 강의 참가 후기, 그리고 또 여기까지 그 책의 재발견으로까지 이렇게 다양한 영역으로 발전되어져 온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감개무량함을 표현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제가 앞으로 이 책의 재발견에 대해서 그 방송을 하게 될 텐데요. 책과 관련된 에피소드를 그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제가 지금과 같은 이 어떤 이 기업 교육 전문 강사로서 어떤 워크샵을 진행을 하는 이런 어떤 facilitator로서의 삶을 살기 전에는 제가 스피커로서 이 강연만 다닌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래전에 강연을, 저를, 저를 강연에 초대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리더가 있었는데 그 리더가 어, 제가 팔, 구십 분 동안 강의를 하는 동안에 이분이 제가 인, 인용하는 책들이 몇 권인지를 체크를 해봤나 봐요. <laughs> 이분이 아이비엠 출신이거든요. 좀 머리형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분이 제가 팔, 구십 분 강의를 하고 내려오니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차를 한잔 마시면서, 교수님, 강의 동안에, 그 당시에는 소장이라고 그랬습니다. 소장님, 우리 소장님 그 강의하는 동안에 책을 몇 권이나 인용했는지 아십니까? 그래요. 글쎄요. 몇 권이나 인용했습니까? 라고 하니까요. 자기가 체크해 본 바로는 스물여섯 권을 <laughs> 인용을 했다는 거죠. 아이비엠 출신들이 좀 다들 좀 머리이지 않겠습니까? 참 대단하심, 저, 저보고 우리 소장님 정말 대단하십니다라고 이야기하길래 그런 것들을 몇 권이나 적었는지를 이렇게 세어보는 우리 리더님이 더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제가 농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적이 있고요. 또 저는 이게 아무래도 강사이기 때문에 책을 안 보진 않겠죠. 책을 일반인들보다는 좀 더 그 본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진짜로 책을 많이 보는 분들에 비하면은 저는 그렇게 많이 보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한 데는. 자, 그런데 제가 저희들은 강의도 하지만은 어느 과정에 제가 참가를 해가지고 강의를 듣는 적이 있었습니다. 듣는 적이 있는데, 그런데 그때 그 함께 강의를 들었던 사람 중에 일류대학교를 나오시고 이 독서 전문가로 활동하는 분이 계셨는데, 그런데 그분하고 제가 이렇게 식사를 할 때든가요, 이 차를 한잔 하면서 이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책을 많이 보는 편은 아니다. 책을 많이 보는 편은 아닌데, 그런데 저는 책을 보면은, 책을 보면은 지금 제 뒤에 많은 책들이 있죠. 책들이 있는데 이 책들의 거의 다가 말이죠. 이렇게 밑줄이 다들 그려져 있습니다. 언더라인을 이렇게 치고, 그리고 거기에 어떤 언더라인 친 내용들에 대해서는 또 여기에 다 지식 노트라고 해가지고요. 거기에 다들 이렇게 다시 적어 놓고 이렇게 하거든요. 책을 한번 보고 말이죠. 그냥 보고 책꽂이에 꽂아 놓으면은, 그죠? 한 일주일, 이주일만 지나면은 그 내용 기억에 많이 남을까요? 거의 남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쓰리피 바인더라는 데다가 말이죠. 그 노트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둡니다. 그래서 저는 책을 그렇게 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니까 그분이, 그 독서 전문가가 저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하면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소장님이 보시는 방, 방식이나 책을 그러니까 정독하는 거나 이게 다독을 하시는 분이나 우리 뇌에 입력되는 정보의 양은 그분의 말씀에 의하면 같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비슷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같게 이야기했습니까만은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다른 사람들보다도 책을 많이 보는 분들에 비하면은 책을 많이 못 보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어떤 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분의 그때 그분과의 어떤 그 대화가 저한테 좀 뭔가 위로가 되었고, 그리고 또 뭔가를 하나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그런 그 순간, 그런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그런 계기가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책 읽는 이런 습관들이 다 다를 텐데요. 어쨌든 책의 재발견이라는 이 그 영역으로 새로운 강의를 하게 되니까 그 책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생각이 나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책의 재발견 제일 편인데 오늘 어떤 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것 같습니까? 아무래도 저는 자기계발 이 기업교육 전문 강사이면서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자기계발 이 좀 전문가 또는 전문 강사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자기계발에 아주 중요한 그런 어떤 의미가 있는 책을 이 일 편인데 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계발의 효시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효시서라고 볼 수가 있는 책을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데 그 책이 어떤 책일 것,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던지는 이 질문의 질문 속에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던지는 이 인물이 누구인지를 한번 맞춰봐 주시겠습니까? 쉽게 맞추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첫 번째, 이분은요, 미국인인데 정규 학력은 초등학교 일 년 정도밖에 안 다녔습니다. 그 초등학교 일 년 정도 경력이 다이고, 그리고 중퇴를 합니다. 중퇴를 했는데 팔십사 세의 일기로 돌아가셨는데, 그런데 돌아가실 때는 미국의 국장으로, 국장으로 나라에서 치러주는 그 국장으로 장례식을 치른 이런 인물입니다. 대단하지 않겠습니까? 초등학교 일 년 정도의 이 학력밖에 없는데 미국의 국장으로 이렇게 장례를 치르신 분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요. 이분에게는 많은 이, 오케이. 이분은 오늘날의 미국을 만든 삼 대 문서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천칠백칠십육 년에 미국의 독립선언문이 있습니다. 독립선언문. 두 번째, 두 번째, 독립선언문을 발표를 하고 말이죠. 칠 년 동안 독립전쟁을 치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독립을 인정을 하는 파리 조약문이 있습니다. 칠 년 후니까요. 천칠백팔십삼 년입니다. 천칠백팔십삼 년에 파리 조약문이 있고요. 그리고 사 년 후 미국의 헌법이 천칠백팔십칠 년이거든요. 그때 미국 헌법이 있습니다. 이 독립선언문, 파리 조약 삼 대 문서에 모두 다 서명이 되어 있는 유일한 미국인입니다.
세 번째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어떤 삼 대 조약문에 서명이 되어 있다는 것은 진짜 대단한 인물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분에게는 이런 애칭이 따라다닙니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라는 애칭도 있고요. 아주 영예로운 그런 그쪽의 애칭이죠. 그리고 최초의 미국 시민이라는 이런 애칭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정신이라는 이런 그 애칭도 따라다닙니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 미국의 정신, 그리고 최초의 미국 시민이라는 이런 명예로운 이런 애칭이 따라다니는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누구일까요? 이분은 사업가이면서 정치가로서의 활동도 하고요. 또 이게 자서전을 쓰는 어떤 수필가이기도 하면서 이분은 과학자이기도, 발명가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피뢰침 아시죠? 피뢰침도 발명을 했고요. 그리고 다초점 렌즈도 발명을 한 사람입니다. 피뢰침 하니까 떠오르지 않습니까? 누군지 짐작이 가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이분은요, 미국의 지폐가 있지 않습니까? 지폐에는 위대한 인물이 거기에 그 등장을 하죠. 대통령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분은 대통령을 하지 않았지만서도 미국의 최고액권 화폐인 백 불짜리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이 말하면 누군지 아시겠죠? 예, 맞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제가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오늘 제가 책의 재발견 일 편에서 제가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이 책이 프랭클린 자서전입니다. 프랭클린 자서전입니다. 이 벤자민 프랭클린은요, 벤자민 프랭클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아버지는 영국에서 건너왔습니다. 영국에 이 종교개혁 운동이 일어났죠. 이 가톨릭에 반대하는 마틴 루터의 말이죠. 이 개혁 운동이 일어났는데 아마 신교 쪽이었던 것 같아요. 신교 쪽이다 보니까 이 박해를 피해가지고 미국으로 이렇게 건너왔습니다. 아버지가. 그래서 영국인 어머니하고 이렇게 같이 왔는데, 그런데 그 부인이 죽고, 그리고 미국에서 또 두 번째 부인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살았는데, 총 두 부인 사이에 열일곱 명의 자식이 있었는데 벤자민 프랭클린은요, 열다섯 번째 아들 자식이었습니다. 참 많이도 <laughs> 나왔습니다. 그죠? 예, 열다섯 번째 자식인데, 그런데 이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게 어릴 때 좀 똑똑했던가 봐요. 똑똑하다 보니까 아버지가 목사를 시키기 위해 가지고 목사를 하기 위해서는 라틴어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라틴어 학교에다가 입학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여덟 살에 라틴어 학교에 입학을 하는데 이게 똑똑하다 보니까 월반도 하고 이렇게 잘 했던 것 같아요. 잘 했는데 거기서 일 년 동안 정규 수업을 받았는데, 그런데 일 년 이후에 그 학교를 중퇴를 시킵니다. 왜 시켰는지 아세요? 학비가 너무 많이 든다고. 아버지가 묵고 살아가기도 힘든데 학비가 너무 많이 든다는 이유로 학교를 중퇴를 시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아홉 살에는요, 학비가 적게 드는 학교에다가 그 보내는데요. 그런데 거기 가가지고는 이 작문하고 이런 것들은 이 잘 했는데, 그런데 이 수학을 이렇게 산수를 잘 못 따라갔나 봐요. 그래서 스스로 자퇴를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규 학력이 일 년밖에 안 돼요. 예, 일 년 이후에는 어떤 이게 그 중퇴를 합니다. 그리고는 열 살에는 아버지가 그 양초를 만들고 비누를 만드는 공장을 했는데 거기에서 아버지 일을 돕는다니까요. 아버지 일을 돕게 되는데, 근데 열 살이 그렇게 일을 하는 거죠. 그런데 산업혁명 이후에 그 시절에는 여러분들이 그 당시 시대 상황을 이렇게 그, 그, 그 당시 시대 상황의 그런 사진들을 보면은 말이죠. 아이들이 신발도 안 신고 공장에 가서 일을 하는 것이 그 다반사였습니다. 묵고 살아가는 게 급했던 거죠. 예. 저희 집안에도 저희 누님께서 초등학교 졸업을 하고 이 공장에서 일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예. 하여튼 미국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열 살인데 아버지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그런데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 뭔가 이렇게 바다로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선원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고 책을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그러하다 보니까 이 아버지가 보건대는 가만히 두면 이 아이가 어디로 뛰쳐나갈 것 같고 하니까 배다른 형이 운영을 하는 그 인쇄소에 견습공으로 열, 그 열두 살에 그 견습공으로 거기에 취업을 시킵니다. 그래서 견습공으로 열두 살에 인쇄소에 취업을 했다가 거기에 다 오 년 정도 그쪽에 일을 같이 합니다. 같이 하다가 열일곱 살에 가출을 합니다. 필라델피아로 가출을 하는데요. 보스턴에서 태어났습니다. 태어났는데 필라델피아로 가출을 했다가 거기에서 열여덟 그 필라델피아로 갔다가 또 바로 영국으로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건너가게 됩니다. 영국에서 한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살다가요. 그리고 스무 살에 다시 여기 미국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십사 세에 자기 인쇄소를 차리는 사장이 되어집니다. 사장이 되어지는데 그로부터 해가지고 사업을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요. 이렇게 어떤 그 다음에는 정치도 하게 되고 어떤 자서전도 쓰게 되고 미국 독립운동도 하게 되고 말이죠. 그리고 어떤 이게 진짜로 어떤 위대한 그런 어떤 아메리칸, 그죠? 최초의 미국 시민이라는 그런 애칭이 붙-, 영예로운, 명예로운 그런 애칭이 붙을 정도의 그런 위대한, 그죠? 미국 건국의 아버지가 되어가지고 국장으로 돌아가시는 분이 국장의 예를 그, 저, 대, 대하면서 이게 장례식을 치르는 분이 벤자민 프랭클린이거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이 부에서는 말이죠. 이 부에서는 이 왜 벤자민 프랭클린의 자서전이, 자서전이 그런 어떤 자기계발의 효시서인지 그런 의의와 이 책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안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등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 책의 재발견에서는요, 지난 주말에 제가 그 구범 강경수의 자비, 자기계발공사라는 이 하루 과정을, 하루짜리 이 과정을 그 과-, 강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오면은 어떤 자기 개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기 개발과 관련된 하여튼 이게 하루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요. 거기에 나오는, 거기에 나오는 모든 이 책들을 이 제가 책의 재발견이라는 이 코너에서 제가 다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참석, 그저 주말에 참석한 분들에게도 그렇게 그 말씀을 드렸더니만은 기대가 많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기대가 되시는 분들은요, 저에게 힘을 실어주는 입장에서 이 어떤 좋아요, 구독도 좀 <laughs> 눌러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